저희 오늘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 지금 7시 반인데 왜 일찍 일어났냐면 여기 호텔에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은 2시간만 판매하는 엄청 맛있는 맛집이 있어요. 소고기 꼬치집이거든요. 늦게 가면은 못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걸어가면 10분인데 자전거 타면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빠가 지금 자전거 빌리러 갔어요. 자전거 타고 후딱 가볼게요.
And I'm saying, oh my God, I'm caught in the middle of your existential committal to see drama in everything. Oh, it's not so bad, you just make it like that. Melodrama's what you've been craving. Marijuana's what you should take it. Maybe then you stop with the hating. It's not so bad, you just make it like that.
맛있어?
맥주 사와서 먹으면 안 되는 건가?
<laughs> 아, 모닝술이 막 땡겨?
말이 필요 없어. 야, 이거는 한국에서 먹은 어느 꼬치보다 맛있다.
그래?
진짜로.
어. 이쪽에서는 새가 막 지저귀고, 이쪽에서는 오토바이 방방대고, 한쪽에서는 고기 타고. 응? 아, 맛있네.
너무 맛있지?
이 달달한 소스가 한몫하네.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일찍 일어나서 꼭 와야겠다.
오.
이렇게 노릇노릇한 거 좋아하고.
18개면 얼마지?
7.5바트라며.
응.
응, 2개 더 먹으래. <laughs> 아니지.
아, 서비스야?
딱 그래야지. 20개니까 계산하기 편하고.
아, 편하고.
응?
마지막.
맛있어. 가자. 여기가 보니까 구이의 동네인 것 같아. 구이.
저쪽에도 뭘 또 굽는다.
<laughs> 구이 동네.
저거 궁금하다. 가보자, 저거.
<laughs>
와.
야, 치앙마이 아침 대박이다, 진짜. 구운 닭 대박인데?
와.
이건 또 뭐야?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숯불에 구운 닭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는 닭을 굽고 저기는 소고기 꼬치를 굽고 오빠 저기도 또 뭐가 있어. 아, 여기 치킨 꼬치인가 보다. 내가 볼 때 숯에 구운 거는 어지간하면 다 맛있거든? 저기 문 닫으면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우리 호텔이 약간 외곽이라 그래가지고 아, 주위에 뭐가 없나 그랬거든? 근데 우리 호텔에 이렇게 오픈런 맛집이 있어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보니까 치앙마이는 맛집이 되게 많다 많다 하잖아. 근데 우리가 알려진 맛집도 많은데 그냥 서로 서로가 있는 숙소 근처 근처에 맛집들이 그냥 널려 있어.
맛집.
그냥 찾아가면 되는 거야. 야, 맛집.
어지간하면 다 맛있어.
저 치킨도 지금 우리가 유튜브에서 봤던 그 치킨들보다 훨씬 맛있어 보이잖아. <laughs> 아, 근데 뭐 이 동네 땅 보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laughs>
엉덩이가 너무 아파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자전거를, 아니 아침 먹으려고 자전거를 타고 오려고 그랬는데, 야, 자전거가 짐이 됐다.
<laughs> 자전거를 끌고 돼.
끌고 간다, 끌고 가.
이거 뒤에 짐 싣는 거야. 사람 타는 거 아니야.
내가 딱 잡아놓은 데가 있지.
거기 진짜 커피만 팔아?
아니야, 여기 타이티도 팔고 뭐 이것저것 많이 팔더라고.
그래?
근데 몰라, 구글 평점이 5.0 만점이야.
그래? 그럼 자전거 좀 타고 가볼까?
잠깐 타보자. 엉덩이 괜찮겠어?
어.
야, 그럼 타.
<laughs> 재수없어.
<laughs>
이런 데는 어떻게 알았어?
아니, 내가 며칠을 요렇게 치앙마이 있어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맛집들이 여기저기 다 많은데 숙소 근처도 괜찮은 데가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냥 쓱 구글맵을 켜봤거든? 오호호호, 장난 아니야.
처음에 들어올 땐 약간 실망했어.
왜?
야외에서 고기 먹고 실내로 뭔가 시원한 데 들어가고 싶었는데 아, 앞에서 모기 물리고 들어오니까 아, 별론데?
<laughs>
이랬는데 딱 들어와서 앉으니까 되게 힐링이야. 새소리 들리고. 이거 먹고 들어가서 한숨 자야겠다.
그렇지. 아침 먹었으니까 예, 지금 커피 마시고.
오로로 시장 언제 가?
와로로 시장이거든? <laughs> 오로롯은 어디니? 커피 나왔다.
아, 오렌지 주스. 근데 여기 되게 싸.
그래, 이거 싸다니까?
주스가 35바트야?
구글 평점 5.0인데 주스 3.5바트지? 아, 35바트.
35바트.
35바트. 나도 헷갈린다. 커피도 35바트야. 그러니까 여기는 all 커피가 35바트야. 몇몇 개만 딱 45바트 받고 all 메뉴가 음료가 다 35바트야.
그러면 두 개에서 70바트네?
그렇지.
3,000원 둘이?
내 생각엔 아닌 것 같아.
어제 갈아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
시판 오렌지 주스에 오렌지를 넣은 것 같아. 근데 no sugar라고 써있는데?
그지, no sugar지?
근데 어떻게 감맛이야? 이거 완전 델몬트 오렌지 주스 맛인데?
이거 오렌지 맛이라기보다 약간 귤 맛 아니야?
뭐 귤이든 오렌지든 이거 완전 그냥 시판 오렌지 주스 맛인데?
그래?
응.
아니 근데 이거 오렌지 맛 갈려져 있던데?
음.
아침에 간단하게 고기를 먹고 여기 와서 좋은 경치를 보여줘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오렌지 주스가 지금 <laughs> 주제가 돼가지고 나로서는 무척이나 지금 당황스러운 상황이긴 해.
음.
<laughs> 오렌지 주스한테 나의 이 코스가 밀렸네?
아유, 맛있어. 한 번에 이만큼 먹었잖아.
되게 잘 익은 오렌지 맛과 함께 여보 말대로 시판 냄새도 약간 나.
오렌지 주스가 맛있구나.
동네 분위기 있다. 아, 좋네. 이 동네는 진짜 오늘 뭐 할까에 대한 걱정이 크게 없다, 그치? 방콕에 있을 때는 이거 오늘 어디 가나 이 생각했는데 여기는 그냥 뭐 먹나 생각하고 밥 먹고 뭐 마시나 생각하고 그거밖에 없다. 그 맛이 오나 봐? 야, 너 뭐 지금 스테비아가 어쩌고 하더니 나 이만큼 남았어.
가자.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거 좀 봐. 새소리 좋다며 아까는.
가자. 쟤 테이크아웃 해달라 그래.
Hello, 안녕. Hello. 여보, 애가 안 웃어.
고기 먹고 호텔에서 잠깐 쉬었어요. 누워있었더니 배고파졌어.
<laughs> 밥부터 먹을래? 장부터 볼래?
시장!
시장부터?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바나나.
그거 잘 먹더라.
배고픈가 보다.
<laughs> 아침을 너무 일찍 먹긴 했지.
시장 갈 거예요. 오로로 마켓.
와로로 마켓이라니까. <laughs> 오로로 마켓은 도대체 어디야? 여기 없으면 치앙마이에 없다는 와로롯 시장입니다. 사와디카.
네, 귀여워.
<laughs> 아, 특유의 옷 냄새.
모르겠는데?
안 나?
응.
옷 냄새 이런 거 안 나?
응.
옷감 냄새?
응. 이렇게 코가 예민했다고?
<laughs>
이게 다가 아니지? 또 옆에도 있는 거겠지?
건물도 있는 거고 저 옆에 시장도 있는 거고 과일 시장도 같이 있고 뭐 이러던데?
옷이 눈에 탁 들어오는 건 없는데 이렇게 한눈에 봐도? 정말 뻥인 것 같아.
뭐?
아로로마켓에서 구할 수 없으면 치앙마이에서 다 구할 수 있다는 거. เท่าไหร่ครับ?
60 บาท นี่ 70
Seventy
70, 70.
70.
70.
아, 예. 근데 내가 먹어봤던 그 젤리가 없어. 난 그게 맛있었는데 그거는 없어.
아, 찾던 게 없어?
저건 조금 달달해가지고 이게 짝짝 붙더라고.
아, 방콕 치앙마이에서 젤리 시즈 겁나 있잖아. 그래서 브랜드별로 다 먹어봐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딱 이제 생각만 해놨거든. 이걸 사가야겠다 하고. 근데 그거는 안 보이는 것 같아.
딱 원했던 게 있었지. 아,
그게 나름 무슨 브랜드인가 봐. 그 젤리가. 나는 말린 망고는 사가면은 안 먹어.
나도 그래. 안 먹게 돼. 달아. 한국 가면 또 살찔까봐 또 안 먹게 돼.
근데 젤리는 먹어.
맞아. <laughs> 뭔 차이인데?
그냥 내 입맛 차이. 내 입맛이 그래. 왜? 뭐?
아니. 야, 여기 싸다.
30바트를 3개. 와, 진짜 싸다.
30바트면은 1,200원이야.
싸지만 안 까주는 곳에선 절대 사지 않을 거야. 오빠가 칼을 그냥 대충 싼 거 사면 돼. 어차피 한국 못 갖고 가 이래가지고 35바트짜리 칼 샀거든요. 그걸로 망고 까다가 여기 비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절대 이제 망고 까주는 곳에서만 사기로 했어.
아니, 그리고 칼이 문제도 있지만 망고는 전문가가 까야 먹을 게 많더라.
아무리 싸도 사지 않을 거야. <laughs> 내가 깐 거 봤지? 겁나 껍질 두꺼워서 우리 껍질 뜯어먹고 있었잖아.
아, 얘야, 너는 부잣집에서 자랐니? 이러겠더라.
아니 그리고 먹다 보니 막 내 까다 보니까 식욕이 떨어져.
<laughs>
<laughs> 막 손에 막 묻는데 그거 알아? 오빠는 안 까봐서 모르겠지만 망고를 이렇게 까잖아. 그러면은 이 손 모양으로 푹푹 패요 망고. <laughs> 그래서 막 좀 또 식욕이 떨어져.
아니, 망고를 집어 먹어야 되는데 긁어 먹었다니까, 껍질을.
<laughs> 맞아. 껍질 긁어먹고 손으로 막 움푹 파이고 막. เท่าไหร่คะ?
This 100 is 189 89.
응. 89, 9, 4, 36, 4,000원. 자기 이거 대봐봐. 저기. 여태까지 봤던 거 중에 제일 예뻐.
그래?
응. 허리랑 사이즈 잘 맞나 봐봐.
나도 마음에 들어.
오케이, 픽.
아니, 생각보다 볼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뭐 하나 건져서 간다.
아, 코끼리 바지가 여태까지 본 거 중에 퀄리티가 제일 좋아.
그지? 가격도 괜찮고.
가격도 싸고.
좋네.
괜찮지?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 배고파 죽겠다.
오케이, 밥!
밥. 아, 자리 있대.
아, 자리 있다고?
응.
아, 오케이, thank you.
오빠 이거 먹을 거 아니야? 치킨 들어간 거.
나? 나는 닭다리 들어간 거. 뭐 먹을 건데?
나는
이면 없어? 이면은 없네?
나는 오빠 골라줘.
돼지고기 들어간 거 먹어봐. Pork.
Pork ball 먹어볼래.
Pork ball 그래. 4B. 오, 금방 나왔다. 진짜 싸고 진짜 빠르고. 어?
이게 55바트, 얘도 55바트거든?
둘 다 55바트야?
2,500원?
2,500원 정도 하는 거지.
진짜 싸네? 타이티도 오빠 20바트야.
타이티가 20바트라고?
뭐 다, 음료가 다 20바트야.
800원 정도 하네?
타이 커피 뭐 이런 것들.
싸다잉, 확실히.
그러니까 튀김면, 면,
응? 면, fish ball,
fish ball 아니야. Pork ball, Pork ball, 고수.
beef ball, pork ball.
거기보다 좀 매콤하고 진해, 국물이.
그러네.
그지?
약간 좀 거칠어. 향도 확 느껴지고 로컬 느낌이 확 나는데? 닭고기 엄청 크고. 거기 님만은 조금 향신료를 뺀 대중적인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아, 여기는 아, 현지 사람들이 이렇게 먹겠구나 하는 느낌이 좀 있네.
고수도 들어가서 또.
그러네.
거기는 고수가 거의 뭐 하나 들어가 있었나? 고명이었잖아.
맞아.
고수 못 먹는 사람들은 고수 꼭 빼셔야 될 것 같아요. 뭐라 그러나? 마이사이 박치?
마이사이 팍치. 많이 넣어주진 않는데 그래도 넣어준다.
이거 뭐야? 단무지.
단무지 같은데? 단무지 맛과 거의 흡사해. 어우, 난 좋은데? 난 밥도 딱 말면 맛있겠다 싶은데? 고수향이 확 진하다.
참새가 들어왔어.
참새다. 꿀!
맛이 있다. 진짜 고수 뺐으면 짱 맛있었겠다. 그래도 끝까지 먹지. 응.
아까워서가 아니라 이 맛이 생각날까봐.
아니, 여기 국물이 끝에 맛있어.
아, 그래?
응. 끝! 아우, 고수.
배불러?
아니?
<laughs> 부르겠니? 그지?
모르겠니. 지금 아침부터 조금, 조금, 조금 아주 간에 기별도 안 가게 조금, 조금 먹고 있어.
아, 쾌적하다. 오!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와.
<laughs> 와야 돼.
너무 더워. 저희가 하루에 거의 10,000보에서 20,000보 걷거든요? 근데 이 날씨엔 못 걸어, 못 걸어.
이 분포도를 보면은 보통 15,000보 걸으면 10,000보를 아침과 밤에 걸어.
밤에. 아침과 밤에. 밤에 막 45분 되는 거리 집에 걸어가잖아.
낮에는 모래에 있는 거다.
그러니까.
타이틀 한 잔 빨자.
다 1일 1잔씩 하고 계셔.
그러게 말이야. 양이 제법 많아.
버블 추가한다.
오케이.
다정한 척 하지 마.
다정한 척 하는 거야. 원래 다정해. 아, 끈적여, 씨.
나 안 끈적여.
<laughs> 농담한 거야. 아, 딱 좋다. 아우, 시원해.
짜증날 뻔했어? 더우면 짜증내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연기하지 마. 버블이 씹히는 게 너무 좋아.
하나하나, 그치? 가장 많이 오는 데가 여기 같아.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와. 화장실 가려고 오고, 쉬러 오고. 왜? 뭐, 나 뭐 잘못했어? <laughs>
근데 이게 보니까 얼음을 너무 많이 넣어.
다음번에 시킬 때는 얼음을 좀 빼달라 그래.
그러면 안 돼. 안 시원해서 맛없어.
어쩌라는 거냐. 더럽게 맞추기 어렵다, 성격이. <laughs> 얼음을 많이 주면 양이 적다 그러고, 얼음을 적게 주면 <laughs> 안 시원하다 그러고. 딱 요 시간대 오니까 좋다, 그치? 노을 장난 아니.
아, 조금 더 빨리 왔어도 좋겠다. 지금 이제 노을 자진다.
아,
아, 조금만 더 빨리 왔어도 좋겠다.
여기 낮에 왔다고 생각해봐.
아, 뭐다. 낮에는 사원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더워. 여긴 밤에 오는 게 더 멋있네.
야, 그치? 조명을 참 잘 해놨지, 근사하게. 근사하다. 진짜 이거 안 보고 가서 후회할 뻔했어.
그러게 말이야.
번쩍번쩍 한다.
금이야, 금, 금가루야. 부자 될 것 같아.
멋있다, 그치? 가자. 오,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다.
이제 다 봤지?
어?
이제 다 본 거지?
사실 우리가 지금 치앙마이 한 4, 5일 된 것 같은데 관광지 유적지 한 군데도 안 갔잖아. 이거 나온 거니까 타페게이트 한 번 더 보았다 갈까?
아, 그래. 그건 좀 신기하더라. 사디카, only 망고.
Only mango 50 baht, 50 baht, yeah.
오, 아, 오빠 괜찮다. 하나 살까?
어?
두 개에 50바트래. 아, no no no. 두 개에 50바트래.
어.
아, 나 아까 맛있어요. 이거 찾아봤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 낙낙.
근데 여보, 물어볼 이유가 없어. 맛있다고 하겠지.
이미 썰고 계셔, 그리고.
그래. 어차피 지금 썰고 계셔서.
먹어보자. 50바트면 뭐 얼마야? 5, 4, 20, 2,000원. 하나에 1,000원이야.
망고 진짜 싼 거다. 그치?
그러니까 먹어보자.
어.
하나에 1,000원이잖아. 맛없어도 그만이야.
맞아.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야. 어차피 매일 망고를 먹을 거기 때문에 맛있으면 thank you고 맛없으면 내일을 기약하면 돼.
그러니까. 하나씩만 먹어보고 호텔 가서 시원하게 해서 먹자.
맛있다.
<laughs>
잘 샀다. 맛있다. 들어가는 순간 맛있네.
하나씩 더 먹고 가자. 와, 진짜 맛있다.
엄청 맛있네, 이거.
가기 전에 다 먹고 또 사가도 돼.
저희 지금 호텔로 걸어가는 길에 뭔가 신기한 거를 숯불에 막 굽고 있어서 들어와 봤어요. 근데 여기 태국인들한테는 엄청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태국 젊은이들 여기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와, 엄청 맛있어 보여요. 숯불에 막 빵을 굽는데 숯불에 구우면 뭐든 맛있죠 뭐.
크림이 막 흐르네. 어.
이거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않아? 방콕에서 먹었던 그 빵.
오, 그래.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근데 그걸 숯불에 구니까 <gasps> 크림 장난 아닌데?
현지인들만 딱 있다. 서양인들도 안 보여? 예상 가능한 맛인데 맛있는 맛일 것 같아.
빵은 숯불에 구워도 숯향이 나지 않는구나.
아, 그래?
크림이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는 크림빵 같지?
되게 맛있는 크림빵을 살짝 따뜻하게 해서 먹는 느낌이네. 딱 예상 가능한 맛.
그치?
근데 맛있는 맛.
근데 오빠 뒤에 썽태우 지나다니고 막 낭만 죽여줘.
감성 있니? 오빠 어떻게 사와디캅 같니?
<laughs>
<laughs>
사와디카카니는 뭐야?
현지 느낌 나냐고?
나 태국인 같아.
크림 많은 거 먹어.
여기 끝에가 바삭해서 맛있어.
아.
<laughs>
아.
그렇게 맛있었어? 반 잘라줬어 내가. 맛있지?
맛있다.
근데 호텔까지 걸어갈 힘이 생겼어.
야시장 쪽으로 해가지고 호텔로 해가지고 오늘 코스를 마무리하자고.
저녁.
아, 저녁 먹어야지. 가는 길에 먹고 싶은 거 생각해.
오늘은 두꺼운 면으로 먹어볼게요. 지난번에 얇은 면 먹었는데 그것도 맛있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두꺼운 면을 먹고 있더라고요. 맛있어 보여가지고. 맛있어.
맛있지.
그 어묵이
그래, 여기 어묵 진짜 맛있더라.
되게 좋아.
약간 탱글탱글하고 그 뭐 비린맛 하나도 없고 잡내도 없어.
삼진 어묵 같아. 삼진 어묵 같아.
그래, 비싼 어묵 같더라.
똠양 맛이 강하지 않을 것 같아.
괜찮네.
맛있어?
똠얌 맛이 강하지 않아. 이거 맑은 국수에다가 똠얌을 한 2스푼 정도, 3스푼 정도 딱 넣어가지고 간만 준 정도야. 맛있네.
근데 여기 분위기가 왜 중국 분위기야? 음식은 태국 음식 같은데.
그치? 약간 빨개가지고.
아까 보니까 중국인들 단체로 나가던데?
사장님이 중국 분이신가? 그치?
응.
그래도 우연히 또 우리 집들을 알아냈다.
그래, 호텔 들어가는 길에 걷지 않으면 발견하지 못했을 거야.
맞아. 걸으니까 발견한 거고, 또 그냥 맛집이 많은 거야, 주변에.
음.
사실.
음.
연예인들 많이 왔나 봐.
아, 진짜 맞아. 저희가 여기 지나가는데 사진이 너무 많이 붙어 있는 거야. 여기는 맛집이다.
그거 보고 왔잖아.
<laughs> 음.
야, 이거 사진 엄청 많은데 이 집 뭐지 해서 온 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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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잘 찾았지.
이 집은 생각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그지?
음. 여기 새벽 1시까지 한대요. 근처 호텔이신 분들 한번 들려보세요. 음, 음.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Bye bye.
와, 메트로놈 죽이겠는데?
이제 우리가 갈 곳은 마지막이다. 이거 포크라고. 세븐일레븐 앞으로. <laughs>